안녕하세요. 차트 분석을 쉽게 해드리는 이지 트레이더입니다. 먼저 이전 리플 분석 영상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많은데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이전 리플 분석 영상에서 제가 아담이브 패턴으로 상승 관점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단기적인 목표가는 어떻게 잡았었죠? 아담이브 패턴으로 이 점 팔 테더까지 단기 목표가 잡아드렸었습니다. 정확히 이 점 팔 테더까지의 상승이 무난하게 나왔고 현재는 박스권 횡보를 하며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현 시점부터 중요한 건 뭘까요? 당연히 뚫어준 구간에 대한 지지 여부가 관건이 될 겁니다. 앞으로 리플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차트 분석과 최신 이슈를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은 이십오 년 이월 십칠일 열두 시 이십삼 분입니다. 리플은 글로벌 결제 및 송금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최근 법적 이슈 및 파트너십 확장으로 주목받고 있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그레이스케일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검토하면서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 예측 마켓인 폴리마켓에 따르면 이십오 년까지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팔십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한 달 전보다 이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에스이씨와 엑스알피 간의 법적 분쟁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는 한 승인 가능성에 변수가 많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면 기관 투자자들이 엑스알피를 더욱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유동성과 가격 안정성을 높일 가능성이 크겠죠. 반면 에스이씨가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간주할 경우 이티에프 승인은 장기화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인지하셔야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는 계속해서 사업 확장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는 계속해서 사업 확장에 힘쓰고 있어요. 아프리카와 중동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는데 최근 나이지리아 그리고 케냐 중앙은행과 씨비디씨라고 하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기술 협약을 체결하여 디지털 결제 인프라 구축을 지원 중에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아프리카 및 중동에서의 파트너십을 강화하는 이유는 이 지역들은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이 취약하고 디지털 결제 기술의 필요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엑스알피 기반 결제 시스템이 이런 지역에서 활발히 사용될 경우 엑스알피의 글로벌 영향력은 더욱 확대되겠죠. 그리고 의료 분야에서도 미국 메이오 클리닉과 제휴하여 의료보험 청구 자동화 시스템 개발에 엑스알피를 적용하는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형 금융기관의 협업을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에이치에스비씨 등 대형 은행들이 리플넷의 결제 솔루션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 이십오 년까지 공식적으로 이 엑스알피 기반 결제 시스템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바로 엑스알피의 주문형 유동성 서비스 때문인데 이러한 서비스들이 라틴 아메리카와 아시아 지역으로 확대되면서 국제송금 비용 절감과 거래 속도 향상에 기여하고 있기 때문이죠. 대형 금융기관이 엑스알피를 도입한다는 것은 엑스알피가 전통 금융시장에서 신뢰받고 있다는 겁니다. 엑스알피가 목표로 하는 국제결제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선 법적 문제 해결과 대규모 상업적 채택이 필수적이겠죠. 따라서 현재 상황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분석팀에선 규제 리스크를 극복한다면 글로벌 송금시장에서의 스위프트를 대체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하고 있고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는 이십오 년까지 국제결제시장에서 엑스알피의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런 내용들만 살펴보아도 리플이 추구하는 방향이 뭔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바로 전세계 금융 인프라의 혁신을 목표로 하는 블록체인 솔루션이죠. 결국엔 법적 이슈가 관건인데 이것만 해결된다면 엑스알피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 내에서 핵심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어쨌든 엑스알피가 확장하고 있는 시장과 주요 기관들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럼 차트를 보면서 어디가 중요한 구간인지 어떻게 흘러갈 수 있을지에 대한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시간 봉 차트입니다. 현재 채널 상단을 돌파해준 뒤 박스권 횡보를 하며 차트를 옆으로 밀고 있습니다. midline에 대한 지지와 저항 구간이 명확하게 보이는 것이 확인되시죠? 오늘은 이 midline에 대한 돌파 지지 혹은 저항에 따라 흐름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더 단기적인 흐름을 체크하기 위해서 십오 분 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하락 추세 이를 돌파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먼저 이 노란 선을 돌파해줘야 됩니다. 이 앞에 보시면 지지를 여러 번 받은 것이 보이시죠? 지지를 받던 구간이 뚫리면 저항으로 바뀝니다. 현재 이 노란 선에 대한 저항이 나오고 있고요. 여러 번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뚫린 거라 쉽게 뚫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하락 추세 일 또한 마찬가지로 뚫어주어야만 큰 힘을 받고 상승할 수 있는 조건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 구간이 초록선입니다. 근데 요즘 차트 무빙을 보면 트랩이 워낙 많다 보니 다들 쉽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트랩이라는 게 뭐냐면 선을 살짝 벗어나면서 심리적으로 하락에 대한 겁을 줘서 현물의 경우에는 물량을 뺏으려 하는 것과 선물의 경우에는 미체결 물량에 대한 무게를 덜어내려고 하는 세력들의 장난질입니다. 이런 세력들의 장난질에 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신규 진입의 경우에는 분할 매수 플랜을 세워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과 선물의 경우에는 레버리지를 낮춰서 안전하게 진행하는 방법 두 가지를 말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확신에 가득 찬 매매 또한 되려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매매 플랜을 잡으셔야 합니다. 여전히 저는 리플이 상승해줄 수 있을 거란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수의 힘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 반면 차트는 상승 채널을 만들어서 움직이고 있는 부분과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힘이 남아있다고 보여요. 만약 여기서 하락이 나온다면 제가 보이는 시나리오는 head and shoulder 패턴입니다. 왼쪽 어깨, 머리, 현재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있다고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 채널 midline에 대한 저항이 나오겠죠. 해당 채널의 하단은 결국 넥라인이 되는 거고, 넥라인이 뚫릴 경우 머리의 깊이만큼 아래로 빠지는 것을 보통 이론적인 목표가로 잡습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올라오면서 매물대를 조금 만들어 주었던 이 구간까지겠죠. 저항이 어떻게 나와주는지 잘 체크하면서 추적 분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리플 차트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은 대략적으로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이후의 움직임은 차트를 어떻게 그려나가는지에 따라 내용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 보통 큰 흐름은 분석한 내용에 대한 시나리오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세부적인 타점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계속 올려드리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너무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소규모로 운영되는 공부방에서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 외에도 다른 종목들 그리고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도 중간중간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뭐 referral 가입해야 되고 교육비 내야 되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차트 분석에 대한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누구든 환영합니다. 물론 제가 무조건 정답은 아니지만 차트를 보는 것에 대한 정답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어쨌든 트럼프 취임 이후 각종 이슈들로 인해 매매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꼭 플랜을 세우셔서 안전 투자하시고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